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호입니다. 지수 자체는 제한적인 등락을 보이고 있지만 시장의 어떤 그 내면적인 질은 대체적으로 양호해 보입니다. 어, 안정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좋은 어떤 그 장세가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특히 지난 삼월 십구일 절대적인 주가 바닥 통과 이후에 그 삼 분기까지는 이제 강세 기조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풍부한 유동성과 그리고 뭐 부양책에 근거해서 올라간다고 보, 보고요. 사 분기에서부터는 이제 그 본격 조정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일단 그 유동성이라든가 이제 부양책에 대한 약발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가능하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번 시간은 이제 그 전기차의 지존이라고 봐야 되겠죠. 테슬라에 대해서 집중 분석해 보도록 하겠고, 아울러서 삼성 에스디아이 관계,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주 에코, 에코프로 비엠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와 삼성 에스디아이 비교 분석. 자, 테슬라를 우리가 흔히들 이제 그 전기차로 이제 전기차 카테고리를 많이 그 인식을 하고 있는데, 예, 자율주행이면서 전기차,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율주행 시장이 기존에 어떤 그 존재하지 않았던 어떤 그 혁명적 시장으로 봐야 되겠죠. 여하튼간에 테슬라는 자율주행차, 자율주행이면서 전기차의 어떤 그 혁명적 주도주 차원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어, 잠시 후에 자료를 보도록 하겠지만, 우리가 그 파동상, 사이클상으로도 그렇고, 어, 실적 어떤 그 메커니즘상으로도 그렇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올해 포함해서 한 삼 년 정도, 삼 년 정도가 되겠죠. 아, 삼 년 정도까지는 어, 일단 그, 어, 또 역시 그 차트를 살펴, 살펴보도록 하겠지만 좀 가파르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두 번째 그 삼성 에스디아이인데요. 어, 테슬라하고 이제 비교 분석을 해보면 차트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닮았어요. 어, 지난 그 오월 사일 날 하나증권 보고서가 나왔는데 영업이익이 대폭적으로 축소가 됐는데, 역으로 따지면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옆으로 아주 견조하게 잘 세놓고 있죠. 악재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 이슈만 발생되면 크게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여하튼간에 영업이익이 어, 대폭 축소가 됐다는 것은 뭐 의미가 전혀 없다. 우리가 그 영업이익이 대폭 축소가 되는 이유는 너무나도 잘 알죠. 현 사태 관련해서 그런 거죠. 여하튼간에 이제 테슬라하고 이제 동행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차전지 소재 중에서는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죠. 일진 머티리얼즈, 뭐 일진 머티리얼즈, 포스코 케미칼 등이 있는데 에코프로비엠이 단연코 낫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 체험 브이아이피 관련해서는 최근에 이제 그 체험 브이아이피 참여하신 분들이 그 초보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또 초보가 아니라도 주식을 이제 그 모르고 매매하시는 거, 모르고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좀 예, 우리가 매, 뭐 사고 팔고 이런 걸 떠나서 좀 그 공부를 하면서 매매를 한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좀 상당 부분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또 뭐 우리가 전화 유선상, 전화상으로 통해서 상승 논리라든가 뭐 시장의 어떤 그 내면적인 흐름 이런 것들을 많이 말씀드리는데, 투자에 상당히 도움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세한 내용은 이제 방송 맨 끝부분에 있습니다. 자, 혁신에 의한 주도주는 삼 년, 그리고 혁명적 주도주는 십 년 오른다. 이거 제가 만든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자율주행 혹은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제 혁명적, 혁신이 아니죠. 혁신을 넘어서, 이노베이션을 넘어서 레볼루션 과정이라고 보는 거죠. 혁명적 주도주 차원으로 우리가 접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혁신적인 주도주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두산중공업인데 이천 년대 이제 그 중반에 그 중국이 이제 그 사회주의 빗장을 풀고, 어, 전 세계에 있는 소재 산업재를 다 빨아먹죠. 그러면서 뭐 우리가 흔히 이제 조선철강 기계화학 이런 거 소재 산업재들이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요. 아, 두산중공업도 역사적 고점 돌파하면서 대략 한 삼 년 가까이 주가가 오릅니다. 그리고 이제 역사, 과거 역사적 고점 만 원을 돌파해서 십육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삼 년 가까이에서 십육만 원 올라가죠. 만약에 내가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천만 원이 삼 년 동안에 한 일억 육천만 원 정도가 된 거죠. 대단했죠. 자, 두산중공업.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이것은 이제 통신혁명이죠. 기존에 이제 유선전화 체계, 체계에서, 어, 체계에서 이제 무선 통신의 어떤 혁명 과정을 통해서 주가가 정확히 뭐 거의 뭐 자로 잰 듯이 십 년 동안 올라갑니다. 구십일 년도서부터 이천 년까지 올랐죠. 구십일 년이 포함이 되니까 정확히 이제 십 년이 되겠죠. 어, 혁명적 주도주는 이제 십 년 오른다. 이천팔백오십 원에서 오십만 칠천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대략적으로 이제 한 이만 프로 가까이 올라간 겁니다. 이게 이만 프로라고 하죠. 이만 프로인데 만약에 천만 원 사서 이, 그 천만 원을 사서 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았다면 천만 원이 얼마 된 건가? 이만 프로 오르면 천만 원이 이십억이 된 거죠. 이십억이. 이억이 아니라 이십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혁명적 주도주 이런 것들은 특히 이제 그 시대적 흐름과 이제 함께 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청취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그 고민해야 될 것은 뭐냐면, 어, 지금 이제 앞서 우리가 에스케이텔레콤 봤죠. 당시 어떤 그 무선통신 혁명과 지금 자율주행 혹은 전기차 혁명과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어, 내가 보기에는, 어, 자율주행이라든가 전기차 혁명의 어떤 크기와 파동이 더 크다라면은 거기다 우리가 또 투자 전략을 다시 또 우리가 수정 보완을 해야 될 것이고, 또 아니면 또, 또, 또 바꿔서 또 전략을 또 구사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자율주행이라든가 전기차 혁명이 더 커다란 파동이라고 봅니다. 규모가 더 이제 크다고 봐야 되겠죠. 물론 이제 통신혁명도 만만치 않았죠. 자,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그 조셉 그랜빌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시장의 시계가 지금 몇 시를 가르치는가. 우리가 등산을 하는데 많이 힘들지 않습니까? 에, 지금 이제 내가 뭐 삼 분응선으로 왔는지 혹은 뭐 칠 분응선으로 왔는지 잘 모르잖아요. 칠 분응선, 팔 분응선에서 우리가 베팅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죠. 이 분응선 혹은 이제 삼 분응선 정도라면 우리가 충분히 예, 뭐 베팅이라는 표현이 좀 세속적인 것 같아서 그렇, 그런데 여하튼간에 이 분응선이라든가 삼 분응선에서 우리가 투자한다면 어, 상당 부분 메리트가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어, 저는 이제 시세의 어떤 메커니즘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뭐 이 어떤 시대를 넘어서 다 동일하다고 보는 거죠. 매집과 분산의 어떤 메커니즘 과정은 똑같고 주도주 논리도 같다고 보는 거거든요. 단지 종목만 바뀌는 거죠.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의 어떤 그 십 년 사이클 과정 속에서 지금 테슬라가, 테슬라 위치가 어디냐, 테슬라의 어떤 그 시장의 시는, 시장의 시기가 몇이냐는 지금 이제 화살표 표시로 된 지역이죠. 지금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이라 봐야겠죠. 사실 어찌 보면 오늘 방송의 어떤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보실 것 같, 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내용을 이제 그 각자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대해서 이제 잘, 에, 또 호불호가 이제 많이 갈리겠는데, 저는 나름대로 이제 확신하거든요. 하여튼 제 방송이 상당 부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하여튼 그 이만 프로, 십 년에 걸쳐서 주가가 이만 프로 올라갑니다. 천만 원 투자하면 천만 원이 이십억이 된 거죠. 대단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를 보도록 하죠. 테슬라가 이천십삼 년도서부터 본격적인 랠리가 전개가 됐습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십 년 오르게 되면, 십 년 오르게 되면, 어, 이천이십이 년이 되겠죠. 제가 예전에 이제 유튜브 방송에서 우리가 그 주글러 파동이라고 그래요. 설비 투자 사이클이라고 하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고 굉장히 저도 놀랄 정도로 이제 확률이 많습니다. 십 년 주기로 어떤 그 사이클의 변화가 온다는 얘기죠. 여하튼간에 이제 그 그런 논리로 따지면은 이제 테슬라가 이천이십 년까지 가는 게 맞고요. 지금 이제 역사의 고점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이죠. 이번에 이제 그 현 사태를 맞아서 한번 조정 폭이 컸는데, 하여튼 그 가볍게 잘 회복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죠. 혁명적 주도주라는 생각을 항상 뇌리에 깔고 시작하면은 우리가 잔파에 그게 크게 흔들림이 없는 겁니다. 주가가 올라갈 때는 고수하고 하수하고 전혀 구분이 안 되는데요. 조정이면은, 조정이면은 고수하고 하수하고 완벽하게 틀려지죠. 대중들이 흔들릴 때 같이 흔들려서는 절대 이제 안 된다는 이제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까지 우리가 잠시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에스케이텔레콤은 상승 추가 일 파동, 이 파동, 삼 파동, 사 파동, 오 파동인데 마지막 파동이 가장 화려합니다. 오 파동이 왜냐면 어, 사람들이 흥분을 넘어서 미쳐버리는, 주식이 미쳐버립니다. 그러니까 막 과매수가 막 그 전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파동이 일반적으로 보통 이제 엘리어트 파동의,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근거하면은 삼 파동이 가장 일반적으로 이제 가장, 어, 크고 또 연장 파동이 많이 나온다고 보는데, 제가 분석해 본 결과는 예, 탐욕이 개입되는 장세, 탐욕이 개입되는 파동이 오 파동이거든요. 마지막 피날레, 피날레 파동이 가장 가파릅니다. 가장 아름답고, 그런데 가장 잔인하죠. 고점에 따라서 하면 그 테슬라하고 이제 에스케이텔레콤하고 비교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테슬라 이제 그 신한투자의 오월 사일자 이제 보고서입니다. 전기차 시장 독주 체제가 지속이 된다. 뭐 일 분기 매출이 굉장히 좋았죠. 매출액이 뭐 전년 대비해서 삼십이 퍼센트 증가하고, 같은 컨센서스에 부합도 하고, 이백이 개 분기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흑자 기조가 삼 분기 이후에 이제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이후에 흑자 기조가 유지가 됐습니다. 그 전에 어땠는가? 어, 십여 년 동안 계속해서 적자였죠. 계속해서. 그러니까 주가가 제일 많이 오른 구간은 뭐냐면 계속 적자에서 적자폭이 크게 둔화가 되고 실적이 흑자 전환되면서 한 이, 삼 년 오를 때, 그때가 제가 보기에는 한 이천이십이 년이면 실적의 정점에서 팔려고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정점에서 이미 주가가 많이 빠진 상태예요. 실적의 절정기에서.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할 때는, 어, 영업이익 증가율이 둔화가 되는 시점이죠.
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뭐 하여튼 그 재고가 늘어났지만 인도량은 이제 전년 대비해서 뭐 사십 퍼센트 증가했다. 뭐 좋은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분기에도 전기차 시장, 지금 사실 그 현재 사태로 인해서 뭐 C 사태로, C 사태로 인해서 전 세계 뭐 시장이 다 제조가 다 이제 뭐 거의 뭐 붕괴 직전까지 그 가, 가는 단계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선방하고 있습니다. 중국이죠. 중국은 지금 상당 부분 정상화를 찾고 있는, 찾고 있는 거고, 여하튼 간에 독보적이에요. 다른 거하고 이제 비교가 불가한 거죠. 특히 전기차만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자율주행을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이제 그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사실 자, 자율주행이 그 정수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카테고리를 구성하는데 전기차가 앞서면 안 돼요. 자율주행, 전기차 이런 카테고리를 구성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됩니다. 당분간 지속될 것이고, 여하튼간에 또 뭐 재밌는 게 고질적인 리스크 세 가지, 실적이 이제 이 개 분기 연속 흑자 기조가, 실적이 흑자 기조가 자리를 잡았고요. 그리고 이제 현 사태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안정적인 것들을 유지해 준다는 것은 굉장히, 굉장히 의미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기존 계획 대비한 이제 공장 증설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뭐 현금 흐름도 이제 많이 개선되고 있다. 뭐 이렇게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죠. 뭐 앞서도 잠깐 얘기했네요. 실, 실적이 최고 정점에서 매도하면 주가가 이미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정점에서 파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거죠. 실적의 절정기에 일반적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영업이익이 이제 백만 달러니까 삼억 팔, 삼억 팔천만 달러 적자, 예, 육천구백 달러 그 적자, 그 다음에 구억 달러 흑자 전환이 되죠. 올해 구억 칠천만 달러가 흑자 전환되고, 그 다음에 이십칠억 달러, 이십칠억 뭐 사천팔백만 달러가 흑자 전환되고, 영업이익 증가율이 뭐 백 퍼센트 이상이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살짝 증가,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영업이익률이 급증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영업이익이 급증을 하는데, 사상 최고 급증하는데 영업이익 증가율은 다소 좀 떨어져요. 왜냐하면 이제 후발 업체들이 이제 달라붙죠. 두 가지로 후발 업체들이 뭐로 달라듭니까? 첫 번째 기술 혁신이죠. 두 번째는 프라이스, 가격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영업이익률이 둔화가 되는 것은 불가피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도 그냥 상반기 정도, 막 유월, 뭐 유월 정도 전후에서 어, 테슬라를 매도하면은 최적의 어떤 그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어, 마찬가지로 삼성 에스디아이도 그 시점 정도까지는 계속해서 우상향 랠리가 전개가 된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도 회원분들도 추가로 뭐 사야 되냐 말아야 되는데, 예, 좀 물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 자꾸 이제 저가에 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서 장대 양봉이 하나 딱 나와버리죠. 그러면 못 사요. 기다리는 조정 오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여하튼 간에 이 분기 실적이 안 좋아요. 삼 분기 실적도 뭐 크게 좋아질 뭐 형편은 안 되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안 빠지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는 것은 대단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테슬라가 위에가 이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고 이제 아래가 삼성 에스디아이인데 흐름이 거의 비슷하죠. 쌍둥이 같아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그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제 테슬라 영향을 받는데, 테슬라가 아까 우리 또 에스케이텔레콤 어떤 메커니즘, 상승의 어떤 메커니즘을 보면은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예상이 될 것 같아요. 뭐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한번 추론해 볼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 여러분들 한번 체험 브이아이피 한번 해보시면은 제가 이제 직접 제가 전화를 드려요. 처음에 이제 가입하실, 가입, 입금하시고, 그다음에 여러분들 그 보유한 종목을 이제 어, 종목명하고 수량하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차근차근 하나하나 논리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립니다. 예, 그러면 이제 왜 이것을 더 사야 되는지, 왜 이거를, 어, 다른 종목으로 교체해야 되는지를 잘 아실 거예요. 뭐 제 얘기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거의 저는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어, 뭐 나름대로 확실하죠. 물론 이제 장이 힘든 장이고 약세장이면 저도, 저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런데 지금 장은 사실 그 또 프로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수익률, 제, 저희가 보기에는 뭐 수익률 게임 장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죠. 자, 하나투자증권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보고서입니다. 같은 날 나왔네요. 일 분기 실적 컨센서스를 소폭 상회하고 이 분기 실적은 안 좋죠, 당연히. 삼 분기에도 뭐 별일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옆으로 악재에도 불구하고, 악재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지 않거나 오르면 크게 오른다 그랬어요. 반대로 호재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르지 못하거나 밀리면 크게 빠진다고 그러죠. 이게 어, 조셉 그랜빌 이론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자, 스마트폰 수요 급감으로 폴리머 전지 공급이 감소하고 자동차 전지도 하여튼 그 공장 가동이 중단돼 버린 거죠. 아, 일단 그 최근 이제 C 사태가 해소가 되면 지금 제가 보기에는 어, 지금 직접 투자든 간접 투자든 전기차 쪽에 지금 투자자들이 다 그 가재미눈으로 다 노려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그널이 나오면 왕창 달려든다고 보는 거죠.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반도체도 지금 대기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많이 몰려 있는 거죠. 그게 이제 뭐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 쪽으로 이제 어느 특정 시점에서 몰리든가, 혹은 이제 그 뭐 직접 투자라든가 혹은 간접 투자 쪽으로 계속해서 몰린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투자증권 이제 사월 칠일자 보고서하고 오월 사일자 보고서를 한번 잠깐 우리가 영업이익 정도만 한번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아, 사월 칠일자 보고서 보면은, 어, 이천십구 년도 영업이익 사천육백이십억이거든요. 올해 예상 영업이익 이것도 많이 줄은 거예요, 사실. 원래 한 뭐 팔천억대까지 나왔어요. 육천사백삼십억, 대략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지금 급증, 오십 퍼센트면 대단한 거죠, 여러분들. 그런데 오월 사일자 보고서는 사백, 사천육백이십억에서 사천육백팔십억이요. 이거는 아주 충격적인 거죠. 그런데도 주가가 별로 안 빠져요. 어, 그것은 악재 상당부 내성이 돼 있고 이제 때만 기다린 거죠. 어떤 시그널만 발생이 된다면 주가가 크게 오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 제가 보기에는 순환매상으로 뭐 다음 주 정도만 한번, 오늘이 이제 목요일이죠. 목요일이니까 뭐 금요일, 월요일 정도만 한번 크게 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오월 사일자 보고서 보면은 이제 그 영업이익이 이제 사천육백이십억에서 작년에 올해 예상이 이제 사천육백팔십억이에요. 그런데 보면은 전지 분야가 삼천구백칠십억에서 어, 천칠십억으로 급감을 하죠. 뭐 공장 가동이 중단됐으니까 우리가 납득을 하죠. 전기 재료는 어, 삼천백팔십억에서 삼천육백십억이니까 전기 재료 부분은 이제 어, 이천십팔 년도 대비해서 많이 증가했죠. 이천십구 년도 어, 작년 대비해서는 좀 감소했지만 여하튼간에 나름대로 선방하는 그런 모습이죠. 뭐 그런 식으로.
자, 지금 이제 에코프로 비엠인데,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이제 양극재 생산업체죠. 양극재인데, 지금 양극재 부분이 공급 과잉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처를 먼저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우리가 그 사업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무리 좋은 아이템, 아무리 좋은 경쟁력을 갖춘 제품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사실 마케팅에 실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이제 그 에코프로비엠 그런 두 가지 차원에서 우리가 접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먼저 삼성 에스디아이하고 이제 그 공동 법인을 설립했죠. 그러니까 이제 안정적인, 안정적인 어떤 그, 뭐랍니까, 그 수, 안정적인 어떤 발주처를 우리가 확보했다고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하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서부터 사 년입니다. 이조 칠천억, 이조 칠천 사천억으로 되어 있네요. 중장기 공급 체결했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지금, 어, 양극재 시장도 그렇고 이차전지 물론 그 대체주가 좋은데 여, 여전히 사실 뭐 퀘스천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일단 그 에코프로비엠이, 에, 제가 보기에는 그, 그, 저, 제가 보기에 이차 전지 어떤 그 소재 중에서는 절대적인 주도주 차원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주도주는 오를 때 많이 오르고 빠질 때 덜 빠지기 마련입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자, 에코프로비엠 주도, 에코프로비엠 이제 주봉이거든요. 보면은 역사적 고점 돌파했어요. 돌파하고 이제 물론 어느 정도 버블은 개입이 됐겠죠. 뭐 특히 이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하고 혹은 이제 에스디아이하고 이제 제휴를 맺으면서, 아, 계약을 맺으면서 또 약간 overshooting 부분도 있는데, 이게 역사적 고점 가장 먼저 돌파한 게 주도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일진 머티리얼즈 그리고 이제 그 포스코 케미칼하고는 사실 비교하기가 조금 난감할 정도로 에코프로비엠이 좋고요. 이제 고점 대비 구만 삼천 원 고점 대비 충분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뭐 칠만 원대 뭐 초반 정도에서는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채용 브이아이피 관련해서 이제 자세하게 설명이 됐으니까요. 좀 공부를 하면서 단기 매매하신 분들은 저도 굉장히 피곤합니다. 예, 단기 매매하신 분들은 제가 정중하게 사양을 하고요. 좀 길게 보시는 분들, 우리가 막연한 어떤 중장기 투자가 아니고요. 예, 목표가 투자입니다. 만 원짜리가 이만 원 가는데 재수가 조금 한 이, 삼 개월 만에 가는 경우도 있죠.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는 한 일 년에 걸쳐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최소한 이제 그 저희 그 채용 브이아이피는 한 육 개월 정도 내다볼 줄 알아야 돼요. 예, 그리고 뭐 일 년 정도, 궁극적으로 한 일 년 정도. 일 년을 넘어서까지는 저희도 사실 그, 저희도 뭐 의미가 없다고 이제 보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마치도록 했고, 저는 또 뭐 내일 정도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